유튜버 다른 캠퍼들을 만났습니다.
그들의 일상.
오토캠핑에서 어떻게 행동하는지.
덕수부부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오늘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<laughs> 백로주 캠핑장 어떠세요?
친구가 좋다고 해가지고 와봤는데 좋긴 하거든요.
네. 네.
근데 이제 날짜가 주말에다가 현충일이다 보니까 너무 많은 사람들이 몰려서 힘든 것 같아요.
네. 네. 덕님은 어떠신 것 같아요?
다양한 텐트를 보기엔 좋은 것 같아요. 근데 요즘 봤더니 티피 텐트가 많아가지고 티피 텐트가 조금 욕심이 나긴 하는데, 근데 뭐
티피 텐트가 뭐예요?
이런 거. 이런 걸 티피 텐트라고.
우리 관찰 예능이니?
아니, 아니.
아, 나 좀 알려줘. 이거 하면은 학교 친구들 보나요? 오랜만이다 얘들아.
아, 승필이. <laughs>
<laughs>
뭐야, TV는 사랑.
내 핸드폰이 어딨냐? 야, 우리도 이렇게 촬영 안 해.
아, 예.
도대체 어떻게 써먹으려고 그러냐?
아, 방송인데 야라며.
아, 예.
덕수가 추구하는 그 캠핑 스타일은 어떤 스타일이에요?
현실캠. 되면 되는 대로, 안 되면 안 되는 대로.
아, 보유한 텐트가 몇 개예요 지금?
차박 텐트 하나 있고, 2인용짜리 오디시 거 하나 있고, 저 니모 3인용짜리 하나 있고.
오디씨. 몸만 누일라 그랬는데 백패킹 가면은 가방도 이제 우리가 보호를 해야 되고 하면은 좀 공간이 넓어요.
인터뷰 채널을 운영하는 거야?
안녕하세요.
좋은 아침입니다.
<laughs> 둘째 날입니다. 어떠세요?
날씨 좋네요.
<laughs> 왜 갑자기 덕분에 오니까 코를 막고 계세요?
쏘리 쏘리. 오해하지 마.
거기 있어?
미안 미안 미안.
와이프 뭐해?
여보, 덕수부부야.
<laughs> 내조하란 말이야.
혼자 하는 거 아니야.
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.
이거 하는 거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어?
아, 지금 덕수부부의 트러블 현장인데요.
네? 이게 또 그렇게 되나? 쏘리. 그만해라.